사람이 배고프면 밥 먹듯이 야들도 배가 고프면 먹어야 돼요. 근데 그걸 생각해야 돼요. 야가 물이 먹고 싶은지, 안 그러면은 뭐 저 질소, 인산가리 이런 영양분을 먹고 싶은지, 물이 먹고 싶은지, 안 그러면 어디가 가렵다든지 그런 걸 농민들이 알아야 돼요. 아, 야는 어디가 가렵구나. 그러면 살충제를 쳐줘가지고 그 벌레를 없애줘야 되고, 물이 목이 마르다고 생각이 되면은 물을 퍼줘야 되고, 아, 야는 배가 고프다, 영양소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무슨 영양소가 부족한가, 뭐 가리가 부족한가 아니면 마그네슘이 부족한가. 이게 푸른 엽록소를 이게 만드는 게 이게 마그네슘이거든. 여기 마그네슘이 부족한가 아니면 가리가 부족한가 아니면 질소질이 부족한가, 그런 걸, 아, 이 나무는 뭐가 부족하다 싶으면 그 영양분을 보충시켜주고 그러면 돼. 그럼 사람 배고픈 거하고 물 마시고 싶은 거하고 똑같아. 사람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. 이 포도나무는 여기 농민들이 알아야 될 일이다. 자꾸 비료질만 하면 이, 이게 어찌 되겠어? 나중에 이게 뿌리가 다 상한다고. 왜 그런가 하면 질소, 인산, 과립하는 게 이게 있는 영양소들은 과다증이 생기야. 많이 주면은. 사람도 배는 부르는데 자꾸 많이 먹으면 뭐가나? 배탈 나지. 소화 안 되지. 야들도 똑같아. 그러면 야들은 소화불량이 뭐가 걸리는구만. 뿌리가 상해요. 뿌리가. 그게 소화불량이라. 야들은. 물이 적어도, 목이 너무 말라도 뿌리가 상하고, 또 영양분이 너무 과다하게 들어가도 또 상하고. 여기에 저, 그 배탈 난 그 민나무 있어. 포도나무가.